이 시간 잠언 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근거하여 유혹에 대한 대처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끊임없이 유혹과 마주하게 됩니다. 첫사람 아담조차도 창조 이후 유혹과 마주하였습니다. 여러분도 이미 아시다시피 그 결과는 어땠나요? 처참했죠. 뱀의 유혹에 넘어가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저버린 결과 고난과 사망의 길을 걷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네 인생 가운데 끊임없이 다가오는 이 유혹, 이 유혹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하며 나아갈 수 있, 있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로는 피하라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그 유혹을 반드시 피해야만 합니다. 피하는 게 답이죠. 두 번째로는 성경은 우리에게 피하거나 아니면 이겨내라고 말합니다. 아예 그 유혹을 다시는 틈타지 못하도록 제압해버리는 것이죠. 이제 그게 유혹이 되지 않도록 그 유혹을 넘어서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감당할 수 없으면 피하고 감당할 수 있으면 아예 이겨버려라. 이것이 성경의 명쾌한 대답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되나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과신함으로 못 피하거나 못 이겨서 결국 대부분이 그 유혹에 넘어가고야 맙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나요? 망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결론이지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실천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것인데, 사실상 그 말씀을 내 힘으로 실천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친히 내 삶을 주관하셔서 나를 이끄시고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 그래서 나 자신을 성령님께 내어드리고 의탁하는 것. 바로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매일 매 순간 다가오는 이 유혹, 이 유혹을 피하거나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의 힘으로요? 오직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선한 능력으로 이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안타깝게도 한 젊은이가 이 유혹이라는 덫에 걸려서 사지로, 스올로, 멸망으로 나아가는 장면을 낱낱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내가, 여기서 내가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계속해서 아들에게 훈계하며 호소하며 권면하며 교훈하며 나가고 있죠. 바로 잠언, 잠언하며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칠 장 육 절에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아버지가 이제 들창 살창으로 살 밖을 내다보니까 어떤 광경을 목격했느냐. 칠 절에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다. 한 젊은이가 지혜롭지 못하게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걸 내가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아버지가 젊은이에게, 아들에게, 결혼한 젊은이에게 여러 가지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 잠언에서 훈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 젊은이가 어리석은 행동을 했는데 보니까 팔 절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가까이하여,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성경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죠. 이 원리가 뭐냐? 만약에 마귀를 가까이 하면 마귀도 너를 가까이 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음녀를 가까이 하면 음녀가 너와 가까이 하리라. 내어주는 거죠. 내어주는 거. 그래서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는 겁니다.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구 절에 저물 때에 황혼 때에 깊은 밤 중에라. 아니 왜 밤에, 황혼에, 깊은 밤에 왜 거기에 일부러 그 음녀의 집에 가까이 가는 겁니까? 어리석은 거죠. 어리석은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고 있는 것이죠. 십 절에 그때에, 때마침 이 어리석은 젊은이가 원하는 음녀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때에 기생의 옷을 입고, 이 기생의 옷은 어떤 옷입니까? 속옷을 걸치지 않고, 예, 속이 다 내보이는 야시시한, 예, 남자를 유혹하기 좋은 옷이지 않습니까? 기생의 옷을 입고 간교한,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며, 예, 십일 절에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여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린 자라. 몸을 팔기 위해서, 남자를 유혹하고 미혹하기 위해서, 그래서 잠자리를 함께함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간교하게, 예, 이 뱀이 간교하여 하와를 깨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간교하게 이 남자를 꾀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때마침 만나게 된 것이죠. 십삼 절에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이 어리석은 젊은이를 붙잡고 그에게 입을 맞추며, 왜 남의 남자에게 입을 맞춥니까? 목적이 있는 것이죠. 부끄러움을 모르고 그 얼굴로 말하되, 그에게 말하되, 십사 절에 내가 화목제를 드려 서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 화목제는, 화목제는요, 감사제사입니다. 하나님께 내가 감사제사 드리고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내가 갚았다. 다시 말하면 오늘 내가 너무 기쁘고 좋은 날이다. 그러니까 나와 함께하자 말로 호리는 것이죠. 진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 감사제사 드릴 정도면 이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죠. 남자를 호리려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겠죠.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거짓말로 이 남자를 미혹하는 겁니다. 내가 너무 기쁜 날이다. 나와 함께 하자. 십오 절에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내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나도다. 십육 절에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 문이 이불을 폈고 내가 너와 함께 사랑을 나누고 잠자리를 하기 위해서 내가 다 준비해놨다. 이불도 펴놓고 다 준비해놨다. 십칠 절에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아름다운 향기까지 내가 다 준비해놨다. 기가 막히죠. 길을 지나가는데 예쁘게 생긴 여자가 거의 벗다시피 한 옷을 입고 스킨십을 하며 다가올 때 남자들이 정신을 차릴 수 있겠습니까? 제정신이 아니겠죠. 홀딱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아예 가지 말아야 되는데 일부러 갔죠. 그래서 딱 걸리는 겁니다. 십팔 절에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을 하자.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요, 이 여인이 물론 거짓말일 수도 있는데 사실일 수도 있고, 십구 절에 보면 남편이 등장합니다. 남편. 내 남편이 집을 떠나 먼 길로 갔다. 남편이 있다는 건 유부녀죠. 유부녀. 혹여나 이게 거짓말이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만약에 진짜라면은 유부녀가 지금 간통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죠. 남편이 왜 밖에 나갔을까? 그것도 은, 금, 은주머니를, 이십 절에 보면 은주머니를 가득 선즉 많은 돈을 가지고 멀리 가서 한동안 안 온다는 거죠. 이 기회를 틈타서 지금 이 젊은 남자를 꼬시고 있는 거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남편이 나이가 많아서 그동안 성적 욕구를 못 해결해서 이때다 싶어서 간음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거짓말로 그냥 결혼을 안 하고 정말로 이제 매춘부의 일을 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남편의, 만약 남편이 있다면 그 직업이, 이 유대인들은 대부분 목동이지 않습니까? 목동. 양을 치기 위해서 멀리 그 풀을 찾아 떠나지 않습니까? 그런 그 한동안 집에 안 오는 그런 틈을 이용한 것인지, 또 이 이스라엘 지역은 또 무역을 했습니다. 무역. 그래서 혹여 남편이 무역을 해서 멀리 갔다가 한동안 안 오는 것인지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수 있는데, 아무튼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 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한동안 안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여 유혹하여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물어. 야, 호린다, 꿰인다, 간교하다. 이거 누구한테 쓰는 단어입니까? 사단한테 쓰는 단어죠. 사단한테. 사단이 아주 잘하는 거죠. 유혹하고 꿰고 호리고. 이십이 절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꽃박 넘어가는 겁니다. 누가 이걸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장면을 보고 아버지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다. 죽으려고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다. 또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러 가는 것과 같다. 또 뭐라고 말하냐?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한 것 같다. 이 네 가지로 비유해서 말하는 겁니다. 소가 도수장 가는 것 같고, 같고 미련한 자가 벌 받으려고 가는 것 같고, 필경 화살이 그 간을 뚫는 것과 같고, 그 다음에 새가 그물로 들어가는 것 같다. 죽으려고 죽을 짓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리석다라는 거죠. 어리석. 근데 우리네 인생이 이렇게 어리석다라고 또 표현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죠. 우리는 이 상황을 지켜보면서 예, 혀를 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젊은이를 어리석은 자라 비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나에게 이런 똑같은 상황, 똑같은 유혹이 주어진다면 나는 과연 이 젊은이와 다른 선택을 할 장, 자신이 있으십니까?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나는 저 젊은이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을 것이다, 호언장담할 수 있겠지만 그건 겪어봐야 아는 겁니다. 남의 일은 쉽거든요. 당장 내 일로 닥치면 그건 어려운 겁니다. 겪어봐야 하는 거예요. 겪어봐야. 사실상 이론과 실제는 다르죠. 막상 겪어보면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유혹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든지 아담과 하와 같이 뱀의 유혹에 넘어가듯, 이 젊은이가 어리석게도 이 음녀의 유혹에 넘어가듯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 스스로가 빨리 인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오늘 잠언을 기록한 아버지는 아들에게 다시 한번 유혹을, 이 음녀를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는 수밖에 없다라고 진단합니다. 잠언 칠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아들들아, 아들들아, 내가 저 창가로 어리석은 젊은이가 음녀에게 호리는 그런 상황을 내가 다 겪었다, 봤다. 이 사회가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들아, 너희에게 유혹이 널려 있다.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길거리에서 이렇게 몸을 파는지 모른다. 내 아들들아, 너희는 어리석은 젊은이처럼 되지 말고 지혜로운 젊은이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이십사 절에 강력하게 권고하는 겁니다. 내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아버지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들어라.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하여서 그 지혜를 전달해주는 통로로서 아버지를 세우셨다. 너는 하나님의 그 권위를 인정하고 아버지의 말을 신신당부하는 이 아버지의 말을 마음판에 좀 새겨라. 강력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의 길에 미혹되지 말라. 아들들아, 제발 미혹되지 마라. 왜? 미혹되면 망한다. 너도 저, 저 어리석은 젊은이같이 망할래?
하나님 말씀 붙잡고 망하지 말아야겠지, 성공해야겠지, 잘 살아야겠지, 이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이 이스라엘 사회 가운데 저 음녀에게 호림당하고 미혹당해서 망해가는 젊은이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러니까 너는 망하지 말아라. 많은 사람을 상하게 엎드러지게 했다. 이게 무서운 것이다. 이십칠 절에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간다. 스올, 사망. 너도 저 젊은이 같이 저 집에 가면 망한다. 꿈도 꾸지 마라. 강력하게 아버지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장의 권위로 이렇게 권면하는 겁니다. 또 칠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이 계명의 출처는 어딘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계명을 간직하라. 십계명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 간음하지 말라고 말한다. 간음하지 말라. 성경 전체 모세오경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 음행하지 말라고 말했다. 음행하면 돌로 쳐 죽이라고 말하고 있다. 아들아, 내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계명을 간직하라. 그래야 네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다. 강력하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 절에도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하나님의 법을 눈동자처럼 지키라. 하나님이 그 불꽃 같은 두 눈으로 너를 보고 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삼 절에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신명기의 말씀과 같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라. 이 손가락에 맨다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음녀와 멀어지겠죠. 사 절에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누이와 친족 얼마나 가까운 관계입니까? 그만큼 하나님 말씀과 가까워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오 절에 그리하면, 그리할 때에야 비로소 이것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사단에게, 망하는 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말하는 것입니다.
잠언의 패턴이 계속 같죠. 위험 요소가 있는데 하나님만이 너를 지켜줄 수 있다. 아들아, 정신 차리고 하나님만 의지해라. 계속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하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 짓고 마치겠습니다. 바울은 우리의 연약한 본성을 이렇게 고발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이렇게 말하죠. 내 속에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속에 다른 한 법이 있다. 근데 내 마음에는 하나님을 좋아하는 법과 하나님을 싫어하는 이 두 법이, 죄짓고 싶어하는 마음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이 두 마음이 항상 내면에 싸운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미치겠다는 거죠. 맨날 맨날 내 안에 하나님 뜻대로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죄짓고 싶은 마음이 계속 갈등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때는 죄의 법이 이겨서 죄짓고 말고, 어떤 때는 하나님의 법이 이겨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죄지었다 순종했다 죄지었다 순종했다, 미치겠는 인생이라고 이렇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는 거는 내 인생이 정말 미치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고 싶은데 안 된다는 거죠. 자꾸 죄 짓는다는 거죠. 바울조차도 자신의 인생을 두고 하, 곤고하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경험을 가지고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더 이상 이런 갈등이 극복되어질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죠. 팔 장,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을 겪어보니까 아, 그렇구나. 오직 성령님만이 내가 죄짓고 싶어하는 마음을 컨트롤 하실 수 있고 내가 죄의 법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구나. 성령님밖에 답이 없구나. 그래서 오직 성령님만이 나를 진리의 길로 이끌 수 있다 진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 역시 성령님만이 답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기, 이것을 기본으로 하고 어떤 유혹과 마주하게 된다면 하나님을 의지해서 피하거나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겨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피하고 하나님 없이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실 때, 하나님 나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실 때, 내 안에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때에야 분별력을 가지고 피할 수 있고 분별력을 가지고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힘이 나에게서 나지 않고 오직 성령님에게서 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음녀의 유혹이 지금 앞에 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할 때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때 이런 깨달음이 있는 것이죠. 아, 시편 일 편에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아, 의인은 오만한 자와 자리를 함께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지. 하나님께서 음행하는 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했지. 하나님께서 간음하지 말라고 말하시지. 이게 확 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안 돼. 안 돼. 나를 지켜야 돼. 하나님 말씀 순종해야 되고 그 자리를 피하게 되는 겁니다. 오만한 자와 자리를 함께할 수가 없다. 음녀와 내가 함께할 수 없다. 이것이 절대적이 되어서 성령의 지혜가 내게 임해서 그 자리를 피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음녀가 나에게 다가왔다. 그럼 어떻게 됐냐? 하나님 말씀에 음행은 죄지. 성령 충만함으로 내가 담대하게 이 음행을 이겨야지 하는 마음으로 음녀가 다가올 때 이것 보세요. 저한테 다가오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저는 당신과 잠자리를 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 그렇게 몸을 팜으로 얼마나 많은 남성들을, 남성들을 죄의 유혹에 빠지게 하십니까? 당신으로 인하여서 얼마나 많은 남성, 남성들이 가정이 파괴되고 무너진지 아십니까? 회개하세요. 그리고 당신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출발할 수 있으니 회개하고 진리의 길, 하나님 말씀의 그 길로 걸어가세요. 혹여 도움이 필요하다면 내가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 길에서, 그 음행의 길에서 제발 좀 벗어나세요 라고 음행을 넘어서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이 힘이 어디에서 온다? 하나님 말씀, 성령 충만에서 온다는 겁니다. 요셉이 바보라서 피한 게 아닙니다. 예, 주위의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 유혹 앞에서 당당하게 회개하라 외쳤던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피하거나 이겨냈던 것이죠. 오늘날 사회는 이 비단 음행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유혹이 있습니다. 이 여러 가지 유혹 앞에서 우리는 반드시 그 뒤에 사단이 역사한다는 것, 그리고 그 유혹에 내가 만약 덫에 걸리게 되면 망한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깨닫고 오늘 이 잠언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피하거나 이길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을 부여잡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행복한 게 모든 권속들이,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우리 행복한 게 다음 세대들이 이러한 유혹에 단호하게 피하거나 단호하게 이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